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 일 토요일 사사기 일 장에서 삼 장. 제목 쫓아내지 못한 이유. 인물은 베냐민 지파의 경우는 철병거 때문에 땅을 다 차지하지 못했다. 마귀는 낮은 지대에 살며 철병거를 가지고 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체가 철병거를 이길 무기가 되어주신다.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하나님께서 함께 계셨으므로 땅을 얻은 지파가 있는가 하면 베냐민 지파의 경우는 철병거를 이유로 다 차지하지 못했다고 적혀 있어 의아했다. 철병거, 거인이 있는 곳도 갈렙 등의 인물들이 싸워 이기는데 갑자기 철병거가 다시 이유로 등장한다. 하나님 나라의 땅을 차지하지 못할 이유는 언제나 끈질기고 집요하고 식상하게 내 마음에 등장한다. 나는 그것을 무시하지 않고 인정하고 크게 보고 있지는 않은지 다시 점검해 본다. 간직하고 싶은 성경 구절. 사사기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주님께서는 유다 지파 사람들과 함께 계셨으므로 그들은 산간지방을 차지할 수 있었다. 그러나 낮은 지대에 살고 있는 거민들은 철병거로 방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쫓아내지 못하였다. 그들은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다. 갈렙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냈다. 그러나 베냐민 자손이 예루살렘에 사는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사람이 오늘날까지 예루살렘에서 베냐민 자손과 함께 살고 있다. 요셉의 집안 역시 베델을 치러 올라갔다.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셨다. 나의 생활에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철병거, 거인 이런 것들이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급한 내 마음, 막막함, 자잘한 걱정들, 게으름인 것 같다. 언제나 공통적으로 나는 뭘 하면 불도저급으로 하면서도 사실은 마음속으로 걱정이 가득하고 굉장히 염세적일 때가 있고 또 성격이 너무 급함을 드러낸다. 나는 항상 선생님에게 동일하게 묻는다. 이건 되는데 이건 왜 안 되나요? 왜 나는 안 되나요? 어제도 독일학원, 독일어 학원 선생님에게 나는 왜 독일 사람과 함께 사는데도 말을 못할까요? 하고 물었다. 한국인 독일어 선생님에게도 동일하게 물었고 문법은 되는데 말하기와 듣기는 어떻게 하느냐고 동동거렸다. 모두 한결같은 대답이다. 의지가 있는 사람에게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문제라는 건데 나는 그 대답이 항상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조급하고 그러면서도 게으르고 의심 많은 나에게 하나님은 다정하게 응원하시고 휴식을 주시고 맛있는 것도 주시고 공부하기에 좋은 환경도 주셨다. 그리고 능력도 주셨다. 다만 나는 내가 아니라 누가 가진 능력보다도 더 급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마음이 꾸준히 하는 나를 더 지치게 하는 것 같다. 급한 마음을 내려놓는다. 기도. 주님, 저에게 이미 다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미 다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주신 것을 아시고 또 내가 받은 것을 압니다. 서로 주고받은 것이 확인됩니다. 그러니 문제가 없습니다. 주님이 필요하시다면 주님께서 속도를 내실 일이지 제가 욕심을 낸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면접 준비 잘하게 해주시고 급하지 않고 성실하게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